안녕하세요. 플로라입니다. 오늘은 민트케이크 만들기를 할 건데요. 추천은 오헤라님이시고요. 네, 일단 준비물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천점 통이 있었는데 제가 이걸로 그냥 쓰게 됐어요. 천점 준비해 주시고요. 물감, 초록색 준비해 주세요. 근데 저는 좀 다르게 할 거예요. 그래서 어, 토핑도 안 쓸 거고 조각도 안 낼 거고, 그래서 그냥 이런 준비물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테이프 틀, 테이프 틀 준비해주세요. 네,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천점과 초록색 물감을 준비해주세요. 일단 초록색 물감을 너무 많이 썼다. 묻었다. 그냥 막 하지. 너무 많이 했어. 아, 느낌 이상해. 손 씻고 올게요. 네, 손 씻고 왔고요. 근데 이거 잘 안 닦였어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동글동글하게 말아주세요. 그다음에 이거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저는 이런 걸로 밀어줄게요. 좀만 밀어준 다음에 틀로 찍고 그다음에 좀 다듬어 주세요.
저희 동생이 그 미라클 버스를 보고 있는 소리예요. 티비 소리. 이렇게. 네, 이런 거, 이런 거는 이런 걸로 이렇게 떼주시면 돼요. 이런 걸로 이렇게 떼주시면 돼요. 만약에 이런 거 없, 없으시다면 젓가락 같은 걸로 해도 되는데, 음, 너무 더럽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뾰족한 걸로 해주시면 돼요. 이거는 좀 깨끗이 이렇게 해줘야 돼요. 왜냐면, 어, 다른 색을 할 때 이게 섞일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돼요. 이렇게 하고, 이렇게, 네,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이거 굳으면, 어, 굳으면 제가 나중에 토핑 소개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 신디라는 얘가 있거든요. 그, 그분도 그 뭐지, 영상을 찍어요. 그런데 천점이 없어서 제가 지금 좀 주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이런 것도, 이것도 별로 이렇게 안 나왔어요. 또 사야 돼요. 그리고 제가 포핑쿠키는 그 이종찬, 창이라는 분, 분 핸드폰으로 올렸거든요. 그거 보시면 좋겠고요. 제가 지금 구독자가 영 명이에요. 그래서 많이 봐주시길 바라고요. 어, 지금 이렇게 됐어. 그러면 굳으면 나중에 토핑 소개도 해드릴게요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뿅.